안녕하세요. 햄찌뽀짝 양양뽀짝입니다. 우리 뽀짝이 여러분, 오늘은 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귀여운 가방이 눈에 띄시죠? 이 가방은 사실 제가 놀랍게도 만든 것입니다. 미술학원에서 제가 지비츠를 만들었는데 이 파츠는 그냥 따로 구해온 거예요. 이 수박 파츠랑 이 우유 파츠요. 그리고 이 햄스터 지비츠랑 그리고 이 뭐랄까 고양이 이불 덮고 코코아 마시는 거랑 이렇게 귀여운 회색 고양이가 리본 먹고 있는 거, 그리고 제 영어 이름표랑 햄스터, 햄스터가 뭘 먹고 있어요. 양젤리, 그리고 식빵 후드티를 쓴 고양이랍니다. 안에 뭐가 들을지 확인해볼까요? 사실 뭐가 조금, 뭐가 하나밖에 안 들어있는데 얼른 열어볼게요. 어쨌든 음, 안에는 내부도 살짝 보여드릴 건데 이 조개가 들어있습니다. 귀엽죠, 조개가. 내부도 보여드릴게요. 한번. 짜잔. 색도 엄청 예쁘죠? 다시 넣어줄게요. 너무 가방이 귀엽죠? 여러분, 다, 근데 다음엔 또 고이, 저희, 음, 친구들 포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포카를 만들고 꾸미기까지 할 거예요. 그 대신 만들기 영상은 안 보여줄 거지만 그냥요. 음, 제가 그냥 포카 만들 거기 때문에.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비츠는 그냥 놀랍게도 그린 건데 제가 이게 오븐에 구우면은 그게 플라스틱처럼 단단해지고 이렇게 되는 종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크기가 작아지는 거예요. 오븐에 구우면. 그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지비츠가 되는 건데 완전 실리콘이어가지고 말랑말랑해요.
아우, 귀여워. 음, 가방은 그냥 사오면 됩니다. 이 줄도요. 그러면은 제 포카 만들기 기대해주시고 모두들 안녕. 뽀짝이 친구들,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꼭 눌러 눌러.